당신을 바꾸는 시간 당바시의 정범균입니다. 소통이 많아진 요즘, 하지만 소통 때문에 고민하시는 여러분을 위해서 모셨습니다. 소통왕 말자할매입니다.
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 한국에서 유명한 말자할매입니다. 반가워요.
아, 오늘도 고민이 이렇게 많이들 적어주셨습니다.
어, 예.
일본에서 즉석에서 좀 해결 가능합니까?
음. 아, 이거 안 해봤어. 뭘 알아요?
はい. 운동하면 골절만 해요.
그냥 집에서 쉬어! 무슨 운동을 하면 부러지는 거예요. 그냥 입 운동만 하세요.
아, 다음 고민입니다. 씻어도 머리에서 냄새가 나는 것이 판명되었습니다. 샴푸를 바꿔야 될까요?
어, 이 사람은 두피를 바꿔야 돼요. 근데 그게 안 될 거잖아. 그러면 비염 때문에 냄새를 못 맡는 친구들하고만 다니면 됩니다. 음.
자, 하나 더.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 있어요?
잘 안 먹는데 살을 빼지 못하겠어요. 앞으로 삼 킬로그램를 더 빼고 싶어요.
먹긴 먹잖아! 어? 그 먹을 때 찌는 거예요. 삼 킬로그램를 빼려면 골절 될 때까지 운동해.
아니, 그러면 즉석에서 고민 해결 가능합니까?
예, 그러면 즉석에서 고민 있는 분 손 드시면 제가 가서 바로 해결해 드릴게요. 음, 어디 있어?
どこにいますか？
들어보세요. 예, 들어보세요. 뭐가 고민이에요?
何が悩みですか？
彼氏ができないんですけど。
어, 왜 그런 것 같아요?
アイドルばっかり追いかけてるからですかね。
음, 그럼 지금 나가서 남친 만들어. 어, 알았어요? 어, 현실의 남자를 만들어요. 알았어? 정신 차려! 앉아요.
座ってください。
응, 현실의 남친 만들어.
ご, ご, ごさいのね孫といつも喧嘩してて、いつもね頭でズンとけて、ここねひび入ったんです。
뭐가 고민이?
今度ね、うん、そしたらねまたそれをやっと治ったら今度ねまたま何回もやってくるんで、今度ね骨折しそうなんですよ。
あ
どうしたら孫を <laughs>
아, 손자를 봐주고 계세요?
うん、そうそう、そう なんです。
어, 그러면 돈을 받으시는 거예요? 공짜예요?
もらってない。ノーノー。
あ。ただ。
아, 돈을 받으세요. 그럼 나아요.
うん、あの じゃあ もじゃあもらいます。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うんうんうん、そう、 うんうんはうん
어, 돈을 받아서 고쳐. 어, 그리고 또 쳐. 또 돈을 받아. 또 쳐. 또 돈을 받아. 그럼 부자 되시는 거야.
はい、もう死んじゃいます、それやってたら。 <laughs>
어? 힘들어.
あ、大変大変。
어? 육아가 힘들어.
育児は大変。
어. 박수 한번 줘요.
拍手お願いします。
어.
ありがとう。 Thank you, thank you.
어. 어. 천천히 앉아. 아프니까 천천히. 어. 또 고민 있는 사람 어디 있으세요?
また悩みのある人？
뭐야? 아우, 반지를 주시는 거야? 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가 고민이에요?
えっと大人になってからよく怪我をするんですけど、<laughs> 最近大怪我をして早く治すにはどうしたらいいですか？
아이고, 지금 저 어머니 다친 거보단 나아. 저 어머니가 더 크게 다쳤어. 밴드 붙이고 나으세요. 저기 봐. 말도 하는 거야. 앉아요. <laughs> 좀 앞에만 가야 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머리가. 여기 막 새가 살 것 같아, 새가. 짹짹. 짹짹짹. 어, 고민 없어요? 고민이 없어?
ないですか。 없대요.
어, 내가 너 때문에 고민이야. 머릿결 관리해, 알았어?
あ、髪質管理して。
응, 그래. 또 뭐가 고민인 사람 손 들어보세요. 어, 조금 더 해보자.
えっと、今日は仕事の休みを取ってここに来たんですけど、明日から仕事っていう事実を受け入れられないんですけど、どうすればいいですか？
あ
지금 여기 온 사람들 중에 평생 쉬고 있는 사람도 있어. 일을 해야 너 입고 있는 그런 가디건을 살 거 아니야. 어, 정신 차리고 가.
もっと働きます。
정신 차려.
はい、頑張ります。
지금 티비에서 직장 상사가 보고 있으면 넌 정말 내일부터 쉬어야 돼.
今日シャトル、えー、今日夜行バスで急いで帰って頑張るんで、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 박수 한 번 줘요.
拍手お願いします。
어.
お願いします。
저요. 어, 저요. 뭐야? 내려와 봐요.
降りてきた。ここ まで。
내려와 봐요. 미안한데 내려와 봐. 왜냐하면은 카메라가 여기까지야. 너 아닌데 왜 나오는 거야? 같이 나와요.
違う。
같이 나와요.
一緒に出て、一緒
같이 나와.
두 분 다
に。
어, 자기인 줄 알았어.
들어봐요. 예.
나와요. 어, 얼른 뛰어나와요. 뭐가 고민인지 들어보자.
그 요즘에 회사를 바뀌었는데요. 제가 지금 하는 일이 맞으신 건지 잘 모르겠어서.
아, 회사를 바꿨는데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맞는지 모르겠다고?
네. 근데 하고 싶은 게 없어가지고
어, 내가 너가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답을 줘?
호텔のフロントをしてるんですけど、그 네, 그 프론트를 하고 있는데요.
호텔? 아, 그래? 그러면 잘 됐다.
오.
조만간 잘릴 애가 있거든. 걔가 너네 회사 가고 너 쉬어라. 너는 쉬어, 집에서. 어, 쉬면서 하고 싶은 거 찾아봐.
て。
어, 알았지?
네.
어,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어.
えっと。
또 나와보세요. 말만 어. 뭐가 고민이에요, 언니?
지난달에 그 KBS 홀에서 그 잘 봤고요. 그때 일본 공연이 있다고 알려주셔서 그래서 오늘 오게 됐어요.
오.
그래서 일본에서 왔어요라고 지난달에 했던.
아. 아.
오, 멀리서 오셨네. 일본에서 말자할매 보러 왔어요. 라고. 저희가 구월 첫째 주에 일본 공연을 가요. 예, 이분은 지금 당장 일본으로 돌아가세요. 어. 아, 왔었어? 아, 너, 또 온 거야?
네, <laughs> 그때 일본으로 돌아가세요라고 하셨잖아요.
어. 어.
그래서 진짜 돌아왔어요.
<laughs> 어, 그래 잘 돌아왔네.
하고 있어요.
뭐가 고민이세요?
네. 네, 제가 그 옆집 강아지를 아끼고 산책을 시키고 있는데 그 강아지가 열네 살이라서 좀 올해부터 좀 심장이 아프고 좀 그래서 슬슬 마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도움이 되는 조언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 아, 근데 아무리 그쪽 마음이 너무 슬프다 한들 진짜 주인보다 슬플까? 그거는 강아지 주인이랑 상의하세요.
<laughs> そうですね。お隣さんと相談します。
어, 알죠?
あり がとうございます。
어, 마음이 따뜻해.
ありがとうご ざいました。
어, 박수 한번 줘요.
拍手お願いします。
어. 아, 세상에. 예.
마지막으로 말이 안 통하는 사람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께 힘이 되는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나라마다 언어가 다르니까 못 알아들을 수 있죠. 근데 전 세계적으로 통하는 언어가 있잖아요. 바로 웃음이에요. 한번 크게 웃어봐! 아. 어. 오늘 개콘을 통해서 한국과 일본이 하나됨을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에는 너네가 한국으로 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아리가토 고자이마스!